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는 다수야 농원이고요. 오늘 보니까 이렇게 예쁜 창 세트를 마련해 놨네요. 이 창 세트는 많지가 않다고 합니다. 선착순 5분에게 드릴 수 있는 창 세트 2개를 만들어 놨네요. 가격을 한번 볼까요? 창 세트 문자로 주시려네요. 가격을 보면 마리아가 3만원, 홍상생술이 45,000원, 아이스 콜로라타가 15,000원, 핑크 샴페인이 2만원. 그래서 다 해서 11만원, 11만원이에요. 근데 이제 10만원에다가 서비스가 치아와 하나, 파랑새 하나, 군생을 서비스로 드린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누구나 가지고 싶어하는 홍상생술. 참 색상 너무 예쁘죠? 이렇게 예쁘게 물들은 홍상생술이 얘가 한 15cm? 이렇게 오므린 상태에서 15cm예요. 그리고 이 종이컵을 한번 대보면은 요런 정도 얼굴 크기가 종이컵하고 홍상생술하고 얼굴이 요런 정도예요. 한 15cm 오므린 상태에서 그렇고요. 여기 마리아가 엄청나게 통통합니다. 이렇게 얘는 한 12cm? 12cm 될 것 같아요. 엄청나게 아주 통통하네요. 아주 어떻게 이렇게 키웠을까요? 물이 들어가고 있어요. 수줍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핑크 샴페인인데, 이게 독일 샴페인이 이런 색깔이 아니었을까요? 근데 핑크 샴페인이랍니다. 참 샴페인은 이렇게 줄이 흰 줄이 쪽쪽 가가지고 너무 이뻐요. 이렇게 생긴 핑크 샴페인이 2두짜리가 2만원이고, 여기는 아이스 콜로라타. 아이스 콜로라타가 엄청나게 예쁘게 뽀얀 분을 바르고 아주 수줍게 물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너무 예쁘죠? 얘는 한 13cm 정도. 종이컵 볼까요?
얼굴이 이런 정도고요. 종이컵하고 요 샴페인은 얼굴이 이런 정도. 종이컵보다 약간 큰 그런 치수고요. 여기 서비스 품목이 파랑새가 3두짜리 하나 하고, 우리 치와와, 귀여운 치와와가 2두짜리가 하나 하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10만원 세트라고 그럽니다. 여기는 5분에게만 선착순으로 드릴 수 있다 그러네요. 물건이 많지가 않아 가지고 5분에게만 드릴 수 있는 10만원짜리 이렇게 파랑새하고 치아하고 서비스로 가는 그런 세트입니다. 그래서 10만원에 간다고 합니다. 참 예쁜 아이들만 모였죠? 얼른 하시는 분이 가져가시게 됐네요. 그리고 옆에 보니까 여기는 5만원 세트네요. 5만원 세트인데 한번 볼까요? 5만원, 립스틱이 15,000원, 뭉크가 25,000원, 핑크 샴페인이 2만원. 그래서 65,000원인데 서비스가 도태랑 군생이 하나 갑니다. 그리고 수량이 없어요. 5분 안에 문자 주세요 이러는 것 같은데요. 문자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핑크 샴페인, 아까 저쪽에서 있었던 핑크 샴페인보다 약간 큰가요? 핑크 샴페인이 하나고, 참 예쁘네요 색상. 요거 립스틱. 립스틱이 우리가 지금까지 산 립스틱하고 조금 달라요. 입장이 두껍고 제가 보기에는 에보니 비슷하게 생겼는데 립스틱이래요. 이렇게 요번에 들어온 립스틱은 요런 거더라고요. 여기 립스틱인데 얘가 아마 한 15cm? 15cm 될 거예요. 이렇게 종이컵하고 하면은 요런 정도의 치수입니다. 그리고 여기 뭉크가 25,000원인데 참, 예, 너무 색상이 예쁘네요. 이렇게 아주 새빨갛게 이제 가을에 물들겠죠? 이렇게 생긴 뭉크가 25,000원. 여기 요거 서비스 품목 도태량이 몇 도인가요? 이거 하나, 둘, 네, 4두, 4두짜리가 서비스랍니다. 그래서 요거는 5만원, 원래는 65,000원인데 도테랑 서비스랑 합해서 5만원에 나간다 그럽니다. 요거 한 세트, 요것도 한 5세트밖에 없을 거예요. 오늘 준비한 세트가 요거 5만원짜리 세트하고 요거하고 10만원, 10만원짜리 세트하고 요 10만원짜리 너무 좋네요. 요렇게가 오늘의 세트 품목 판매, 세트 품목이라고 합니다. 문자로 주문하시면은 월요일날 택배 갈 거예요 아마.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합니다.